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는 은혜의 시간이 되었죠. 그래서 그 명단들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명단들이 생각보다 작습니다. 왜냐하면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 가운데에는 그곳에 남은 사람들도 꽤 되었기 때문이지요. 칠십 년간이나 그곳에 살았는데요. 칠십 년 넘게 연년으로. 그렇다면은 물론 맨손 맨땅으로 갔겠지만은 그래도 그곳에 정착하였고 그리고 이미 그곳에서 태어난 세대들이 주가 되었겠지요. 삼, 이 세대 내지는 삼 세대가 주가 되는 그러한, 어찌 보면 가나안 땅을 모르는 그러한 자녀들이 많이 태어났고 그들이 또한 장성하기도 하였고 나이 들기도 하였죠. 생각해 보십시오. 칠십여 세가 되었을 것 아닙니까? 거기서 태어났다라면. 그러니 돌아온다라는 것은 그들에게 어찌 보면 낯선 경험이기도 하고 지금까지 살아왔던 모든 기반을 버려두고 떠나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아마 생각보다 많은 사람이 돌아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 돌아왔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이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름이 다 기록된 것은 아니지만 누구의 자손이 몇 명이고 누구의 자손이 몇 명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이것을 읽으면서 또 족보가 시작되었구나, 인원 체크가 시작되었구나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일부러 이것을 기록한 이유가 있다라는 것이죠. 포로 생활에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악됨을 깨닫게 됩니다. 자기들이 멸망한 것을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의, 불순종이 원인이 된 것도 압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기를 치신 것도 분명히 고백하지요. 그러면서 그들이 갖고 있는 생각 중에 하나는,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많은 생각 중에 하나가 하나님이 자신들을 버리셨다라는 것입니다. 버리신 게 아니라 자기들이 하나님을 떠난 거죠. 정확히 말하자면. 그래서 자기들은 자격이 없다라는 그러한 생각들을 가지게 되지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들은 돌아오게 됩니다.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오면서 그들이 가졌던 의구심 중에 하나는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실까? 우리를 용서해 주실까? 우리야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으로 향해 왔지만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실까라는 그런 일말의 두려움이 있었겠지요.
그래서 이 족보가 기록된 거, 이 인원 체크가 들어간 것입니다. 인원 계수가. 우리가 성경을 쭉 읽어보았지만 성경에는 몇 번의 인원, 인구 계수가 다 들어갑니다. 근데 그 의미가 뭐냐? 물론 안 좋은 의미도 있었지만은 그래서 벌을 나중에 받죠, 다윗이. 성경에 인원이 계수되었다라는 것은 뭐냐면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하나하나가 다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라는 것이죠. 그 의미는 뭐예요? 이들이 비록 불순종으로 포로 생활을 하였지만은 멸망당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잊지 않으셨고 그들을 여전히 자신의 자녀로 생각하신다라는 것이죠. 바로 그러한 내용이 오늘 본문 속에서 또한 인원 계수 안에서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처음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그 인원에 비해서는 너무나 보잘것없는 인원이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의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받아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켜 주시는 그러한 은혜를 입은 자들이라는 확신이 이 인원 계수 안에, 인구 계수 안에서 함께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는 또 독특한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 오십구 절 함께 읽어볼까요? 오십구 절과 육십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델멜라와 오십구 절과 육십 절입니다. 델멜라와 델하르사와 그룹과 앗단과 임멜에서 올라온 자가 있으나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선조가 이스라엘에 속하였는지 밝힐 수는 없었더라. 그들은 들라의 자손과 도비야 자손과 느고다 자손이라. 모두 육백오십이 명이요. 예. 이스라엘 자수, 이스라엘에 속했는지 알 수가 없는, 알 수가 없다는 얘기 뭐예요? 정확히 말하자면 아니란 얘기잖아. 이스라엘 유대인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알 수 없다고 얘기하죠. 알면 그거를 정확하게 말하겠죠. 대부분이요. 물론 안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 인원들도 함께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아마 그곳에서 바벨론에서 유대교를 영접하거나 아니면 연관이 유대인들과 연관되어서 이리저리에서 함께 하게 된 사람들이겠지요. 그러나 그 사람들도 뭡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이거는 우리가 보기에는 너무나 당연한 일이지만 그 당시로서는 획기적인 일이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이 바벨론, 즉 이전 남유다나 북이스라엘의 멸망과 그 후에 바벨론 포로를 통해서 깨닫게, 포로 생활을 통해서 깨닫게 된 게 뭐냐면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넓어졌다라는 거예요. 그 전에 그들이 갖고 있는 생각 중에 하나는 물론 하나님은 안 그러시다라고 얘기했지만은 분명히 말씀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고 있던 생각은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 우리 민족의 하나님이었어요. 이게 당시 중동이 갖고 있던 신에 대한 생각이었죠. 우리 민족의 하나님. 그래서 각 민족마다 고유의 신이 있어서 전쟁을 한다 그러면은 그 신들의 싸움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만약에 패한다라면 그 신이 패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 민족만의 신이니까 자기들의 민족성들이 매우 강했죠. 유대인들은 특히 그런 게 강했잖아요. 그런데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멸망, 그리고 자신들의 바벨론 포로 생활을 통해 깨닫게 된 게 뭐예요? 하나님께서는 천지 만물의 창조주이시고 모든 민족의 신이시고 온 세상의 구주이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드러난 사건이 뭐냐면 오늘 본문에 유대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사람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함께 바벨론 땅을 떠나 이곳 가나안까지 오게 되었고, 그들도 뭐 어떻게 해요? 인원 계수에, 인구 계수에 들어가 포함시킨 것을 당연하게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넓어지니까 사람에 대한 인식도 넓어지게 되는 것이고, 그 전에 가졌던 편견이나 또한 어리석음들을 벗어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나타내는 것이 오늘 밤 본문에 나타난 이스라엘에 속했는지 밝힐 수는 없지만 그들도 육백오십이 명이 함께 이곳 가나안으로 오게 되고 예루살렘으로 향하게 된 그런 하나님께서 또한 회복시켜 주신 사람들이다라는 그러한 일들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고난은 고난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고난은 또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더 바르게 깨닫게 되는 기회가 되기도 하고요. 하나님을 더욱 바르게 깨닫게 된다면은 우리의 삶이 바뀔 수밖에 없고 변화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 알기를 힘써야 되는 것이고, 또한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알기를, 하나님을 깨닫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내용도 바로 이것입니다. 그럴 때 그 고난은 고난으로 끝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지경을 더 넓게, 더 깊게 보게 되고 살게 되고 변화시켜주는 은혜의 자리가 되는 것이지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인구 각 자손별로 기록되어진 이것은 단순히 인원의 기록이 아니라 이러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회복되었다. 그로 말미암아 주님 안에서 또한 예루살렘에서 가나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살게 되었다라는 뜻깊은 은혜의 내용이 담겨 있는 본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러신 분입니다. 우리 모두를 다 기억하실 뿐만 아니라 기다리시는 분이고 또한 돌아온 아들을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때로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때로 우리가 주님께서 벗어났을 때 돌아오기를 주저하지 아니하고 또한 다시 맞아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의지하여서 믿음의 자리를 다시 굳건히 세워나가고 회복되어지는 은혜를 누리시는 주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바빌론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치셨던 백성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한 발견하게 해주시고 그 은혜를 우리 또한 기억하게 해주시고 감사하게 해주시고 살아가게 해주시니 더욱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참된 기쁨을 놓치지 말게 해주시고 혹여나 이러저러한 어리석음이나 시련 때문에 시험에 빠졌을 때라도 주님 바라보고 주님 앞으로 나아오는 주님의 은혜를 또한 사모하고 주님의 은혜로 인하여 회복되어지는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